아저씨, 여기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.
노인이 회사에 쳐들어옵니다.
당신이 여기 사장이야. 직원 중에 김미선이라고 있지. 걔 월급 이 카드로 넣어.
네, 그쪽은 누구신데요?
귓구멍이 막혔나 못 알아들어. 내가 김미선 아빠인데 앞으로 월급을 내 계좌로 넣으라고.
네, 그건 회사 규정상 불가능해요.
뭐가 어쩌고저째. 당장 김미선 불러.
알겠어요. 부를 테니까 진정하세요. 미선 씨, 지금 사장실로 잠깐 와봐요.
막무가내로 따지는 노인, 어쩔 수 없이 직원을 호출하는데
사장님 찾으셨나요? 엥, 아빠, 여긴 어떻게 왔어요?
그때
이 배은망덕한 년, 네가 감히 날 무시해? 내 돈 왜 안 붙여? 내 돈, 이 썩을 년아.
아빠, 저도 너무 힘들어요. 그 돈 드리고 나면 저도 남는 게 없다고요.
이 썩을 년이 먹여주고 재워줬더니 어디서 말대꾸야. 당장 안 내놔.
막말을 퍼붓고
네 월급 통장을 나한테 주던지 아니면 네 월급을 내 통장으로 들어오게 만들던지 선택해.
저 월세 내기도 빠듯하고 밥도 하루에 한 끼 먹는다고요.
근데 이년이 버르장머리 없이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대들어.
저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인데 매달 이백만 원씩 드리고 있어요. 그런데 그 돈이 어떻게 부족해요? 만나는 여자들한테 선물 사주고 다 퍼주느라 그런 거 아니에요?
그래 맞아. 나도 얼른 네 새엄마를 구해야지. 네 엄마는 도망가고 애미 없이 자라니까 네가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는 거 아니야. 시끄럽고 넌 돈이나 꼬박꼬박 가져와.
아빠 눈엔 제가 그냥 돈 버는 기계예요? 그러니까 엄마가 도망간 거지.
너, 너, 이.
그만하시죠.
그때
딸이 은행인가요? 에이티엠기인가요? 아저씨는 돈만 뜯어가고 딸한테 뭘 해준 게 있는데요? 새엄마 구한다고 딸 돈 막 쓰시는 거예요? 진짜 개같은 소리 하시네. 미선 씨 어머니가 왜 도망갔는지 이제 알겠네요. 당장 나가세요. 우리 직원 괴롭히지 말고 앞으로 회사에 발도 들이밀지 마세요. 경비 부르기 전에.
너, 너도 가만 안 둘 거야.
미선 씨 걱정 마세요. 제가 이 문제 해결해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한 당신은 우리 가족이에요.
때로는 직장 상사가 가족보다 더 따뜻할 때가 있습니다. 딸을 때리며 돈을 뜯어내는 아버지를 내쫓은 사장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